안녕하세요. 배달의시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삼성 애플 최신폰을 싸게 사는 법은 휴대폰 성지 핸드폰 매장에서 개통하는 방법입니다. 성지에서 개통하면 좋은 이유는 공시지원금과 선택 약정 외에 추가적인 보조금을 제공해주기 때문입니다. 추가적으로 최소 30만원에서 많게는 70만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자급제 개통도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출고가를 아예 할인받을 수 없기 때문에 효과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성지 찾아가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 배달의시세 가입한 다음에 최종 할인 가격이 숫자로 적혀있는 시세표 성지 매장의 위치를 알 수 있는 좌표를 공유받는 방법입니다. 카페 통해서 성지 내방하면 갤럭시 S24와 아이폰 15 시리즈를 한 자릿수로 개통이 가능하며 폴더블폰 6 시리즈 또한 추가적으로 30만원에서 많게는 70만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키즈폰과 보급형 라인업을 0원 또는 돈 받고 개통이 가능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배달의시세라고 검색해서 접속해보기 바랍니다.